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곁에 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 합니다. 돈이 많아져야, 일이 잘 풀려야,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줘야 행복할 거라고 믿지요. 하지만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 가족의 웃음소리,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사람. 이 모든 게 이미 곁에 있는 행복입니다. 사소한 순간이 모여 나의 인생이 만들어진다. 우리는 특별한 날, 커다란 사건만을 인생이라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인생은 작은 순간들의 모음입니다. 매일의 인사, 짧은 대화, 함께한 식사, 이런 순간들이 모여 삶을 채우고 우리의 추억이 됩니다. 사소해 보여도 소중하지 않은 순간은 없습니다. 사랑은 표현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사랑을 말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기 쉽습니다. 알겠지 하고 생각하지만 표현되지 않은 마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손길, 고마워라는 짧은 인사, 그 표현이 쌓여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고 마음을 이어줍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 우리는 늘 내일을 기약하며 오늘을 대충 흘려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늙습니다. 오늘이야말로 내가 가진 가장 젊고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 하고 싶은 일을 미루지 말고 마음을 표현하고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디드세요. 오늘은 다시 오지 않으니까요.